잠깐만.
엄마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. 너 아윤이가 넣어봐.
나 돈 준 거다.
어.
다시 내줘?
어, 어, 어.
여기?
응. 손에 안 줘도 돼.
근데 아윤아, 네 표 사는 거야, 너 거.
응?
너 거 표 사는 거야, 너 거.
됐다.
우와.
손에 하면 안 돼.
우와.
카드 나왔다, 아윤이.
저거 내 거야?
응. 그걸로 이제 소연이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화살표 보이지? 여기에 아이나 카드를 딱 대고 가면 카드가 자동 열릴 거야. 한번 해봐, 아이나. 응. 여기에 카드를 한번 올려볼래, 여기에? 됐다. 카드 가지고 밀어. 그렇지.
아빠. 우리 저기 안에 들어가 있네.
카드 놓고.
아깝다, 내가. 그래서 나.
<laughs> 행복한 표정이야.
맛있어?
와봐.
뭐야?
저 연매 이름은 연매. 리스야, 리스. 아빠 이거 볼게.
진짜.
나 10,000원 한다. 나 10,000원. 엄마,
이거 깜짝 놀란다 먹으면은. 이거 아이스크림 와플. 또 사달라고 하지 마라. 아, 세게. 맛있지? 어, 맛있다.
엄마 아빠 돈 있는데 왜? 아니는.
어, 잠깐만.
엄마 미안해.
괜찮아, 괜찮아. 상큼한 거. 이거 먹고. 엄마는, 아, 언니 줘라, 소윤아.
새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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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콤하네.
응.
이거 섞어 먹어야 돼?
응?
이거 섞어 먹어야 돼.
응, 맞아.
시나몬을 퍼볼까?
마시멜로를 초코에
섞어 먹었다.
섞어 먹어봐.
진짜로 먹는 거야?
안 쉬어?
나 레몬 먹는 거 처음이야.
응.
나 레모네이드 처음이야. 이거 한번 먹어봐. 이거 한번 먹어봐. 진짜나? 진짜지?
되게 달다.